안녕하세요, 심플아이티의 석진입니다. 드디어 아이폰 십사의 실물로 추정되는 더미 모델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새로운 아이폰 모델이 출시되기 전에 케이스 제조업체는 유출된 회로도 및 사양을 기반으로 더미 모델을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맥루머스는 아이폰 십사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며 이번 주에는 디자인 업데이트를 살펴볼 수 있는 더미 모델이 공개되었다고 밝혔는데요. 출시 전에 새로운 아이폰용 케이스를 준비하는 데는 많은 돈이 들기 때문에 출시 전 제작되는 더미 모델은 실제 출시 제품과 매우 비슷한 편인데요. 이러한 더미 모델 아이폰 십사는 실제 아이폰 십사에 대한 명확한 모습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면에서 아이폰 십사 모델은 아이폰 십삼 모델과 매우 유사하게 보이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아이폰 십사 미니가 없다는 것입니다. 대신 애플은 육 점 일 인치 아이폰 두 대와 육 점 칠 인치 아이폰 두 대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프로 모델의 경우 노치는 카메라와 Face 아이디 장비를 위한 구멍과 알약 모양의 cutout으로 대체되며 구멍과 알약 모양 cutout 디자인은 노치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약간의 공간을 확보하고 전면 카메라를 덜 눈에 띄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일반 아이폰 십사 모델에는 여전히 노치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기 크기에 약간의 변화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아이폰 십사 더미 모델을 아이폰 십삼 라인업과 직접 비교할 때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차이가 없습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 또한 화면 크기에는 약간의 변화가 있지만 일상적인 사용면에서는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카메라 범프는 애플이 추가하고 있는 사십팔 메가픽셀 카메라를 수용하기 위해 프로 모델에서 약간 더 두껍고 넓어질 것이며 일반 아이폰 십사에는 디자인 변경 사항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또한 애플의 일반 아이폰 십사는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과 이전보다 더 많은 차이가 있을 것이며 프로 모델은 에이 십육 칩을 채택하는 것으로 예상되는 반면 아이폰 십사 일반 모델에는 계속 에이 십오 칩이 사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에는 고급 카메라 시스템, 상시 디스플레이 기능을 지원할 가능성이 있는 프로모션 디스플레이 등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아이폰 십사 더미 모델을 살펴봤는데요. 프로 라인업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면 눈치채기 힘들 정도로 변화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며 저는 이번 아이폰 십사가 프로 라인업을 구매하는 게 아니라면 큰 메리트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이폰 십사 더미 모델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저는 다음에도 좋은 소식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